용감무쌍 용수정입니다. 우진은 민경화에게 헤라와 이혼할 거라 말합니다. 사장 자리에 앉혀달라고 하지만 민경화는 우진의 건강 문제를 얘기하네요. 우진은 헤라의 짐을 싸던 중에 헤라가 하민에게 뺏어 놓은 지우의 사진을 발견하게 되면서 하민에게 지우의 사진을 건네줍니다. 하민의 책상에서 메모리칩을 보게 되는 우진. 이건 뭐야? 라고 하는 우진에게 하민은 할머니 서재방에서 주었다고 하네요. 우진은 여의주에게 수정씨 때문에 치료를 하지 않는 거냐고 묻습니다. 여의주는 수정에게 알리지 말란 말을 했어요. 수정은 민경화와 장명철과의 관계를 의심했고 민경화가 오래 봉사 다닌 보육원 근처에 별장이 있는데 그곳을 민경화와 남자가 드나든다는 말을 전해들은 기억을 하며 그 남자가 장명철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수정. 수정은 황재림 회장의 서재방에 CCTV를 설치해 놓았고 알람이 울려 CCTV 영상을 보게 됩니다. 서재방으로 몰래 들어간 사람은 최혜라였고 무언가를 찾고 있지만 찾지 못하고 장명철과 전화 통화를 했고 메모리 칩을 찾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수정과 여의주. 그 시간 여의주에게 켈리정의 차가 저수지에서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는데요. 수정은 충격을 받았고 메모리 칩을 찾아서 민경화를 압박이라도 해야 되겠다고 하는 수정입니다. 우진은 장명철에 전화하는 모습을 보고 집으로 급히 들어가 메모리칩을 듣게 됩니다. 수정에게 하민 엄마를 누구가 죽인 거냐고 물었고 메모리칩의 녹음이 사실이냐고 하는데요. 수정은 메모리칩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하민이 엄마는 민경화가 죽였고 비상계단에서 우리 아버지한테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최혜라가 어떻게 안 것이냐고 최혜라와 민경화 모두 다 비상계단에 있었다는 말을 전하고 너도 똑같잖아. 하민 엄마도 우리 아버지도 결국엔 주우진 네가 죽인 거라고 하는 용수정. 다음 화에서 그마냥은 강제 집행을 당하는 모습인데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